네, 오늘은 저희 집 캡티바 차량 하체 자가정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가정비할 부품은 로우암하고 스테빌라이저 부싱, 링크 이렇게 전륜 쪽을 교환을 해볼 건데요. 셀프 정비소 가면 웬만하면 공구가 다 있어야 하는데 혹시 몰라서 개인 공구도 조금 챙겨갔고요. 일단 밤에 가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좀 날씨도 춥기도 하고 좀 마음이 좀 조급해져 가지고 작업을 준비했던 걸 다 하지 못했고, 처음에 방문했던 곳에서는 스테빌라이저 링크밖에 교환을 못했어요. 스테빌라이저 링크는 일단 교환하기 가장 쉽고 셀프 정비로도 손쉽게 가능한데, 또 저 스테빌라이저 링크도 저 볼트가 쩔어 있으면 저것도 바이스 플라이어로 잡고 막 돌려야 돼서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래된 차량, 한 번도 정비하지 않은 차량의 하체는 가급적이면 셀프로 정비하지 않는 게 좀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고요. 저거 교환하는데도 좀 쩔어 있다 보니까 볼트가 좀 빼고 끼우는데 상당히 좀 애를 먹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양쪽 다 사제로 교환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. 그리고 로우암은 저쪽에 볼 조인트 쪽에 볼트를 풀었는데 저쪽에 이제 고착이 돼가지고 빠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야간이다 보니까 따로 정비 도움을 받을 곳도 없고 해서 일단은 교환에는 좀 실패됐고요. 날 밟고 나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문한 용인 쪽에 있는 셀프 정비소에서 결국은 교환에 성공했습니다. 저 로우암은 망치로 한 30분 이상 두들겨 패가지고 겨우 빼냈고요. 볼 조인트나 부싱이 다 터져가지고 교환할 때가 한참 지난 상태였어요. 그래서 양쪽 다 교환을 했고요. 그리고 탈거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또 장착하는데도 저 홀이 안 맞아서 홀에다 볼트 끼워넣는데도 상당히 애를 먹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양쪽 다 장착은 성공했고요. 그리고 로우암 탈거하면 스테빌라이저 부싱 교환하는 게 상당히 쉬워져요. 저 공간이 많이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탈거한 김에 또 스테빌라이저 부싱도 함께 교환을 했습니다. 이렇게 스테빌라이저 부싱과 링크 그리고 로우암 이 세 가지를 함께 교환하면 승차감이 상당히 올라가고요. 또 하체 쪽 핸들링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
네, 오늘은 셀프 정비로 저희 집 차량 캡티바 로우암하고 활대 링크 부싱 교환을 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.
약 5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로우암은 쉽게 말해서 볼트만 몇 개 풀면 되는 작업이긴 한데 그 볼트 몇 개가 정말 잘 빠지질 않아요. 이게 볼트 몇 개 풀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망치질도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대볼트, 큰 볼, 하체에 들어가는 큰 볼트 이제 껴야 되는데, 그게 이제 홀이 센터가 안 맞으면 이제 볼트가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.
클린 광주, 넓은 풍요로운 광주시입니다.
그래서 그런 소소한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. 그리고 볼트가 쩔어 있으면 또 볼 조인트 쪽이 쩔어 있으면 잘 빠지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작업을 하는데 총 소요된 시간이 한 3시간 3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. 그래서 처음 한 것 치고는 로우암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작업을 해봤는데, 처음 한 것 치고는 로우암하고 활대링크 부싱까지 해서 3시간 반이면 이렇게 나쁘지 않게 한 것 같고요. 확실히 로우암 같은 경우는 이 셀프 정비소, 그러니까 그 리프트가 없이는 작업이 이제 불가능한 작업입니다. 리프트가 있어도 이제 그 망치로 하체에 들어가서 막 그 쩔어붙은 볼트를 막 망치로 때려야지만 빠지는, 또 때리는 것도 한두 번 때려서 빠지는 게 아니고 수십 번, 수백 번을 때려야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체 작업은 웬만하면 리프트 있는 곳에서 셀프 정비를 하시고요. 그리고 가급적이면 하체 쪽은 전문 정비소에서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일단 하체 정비하고 일단 집에 가고 있는데요. 평소에 요철 지날 때나 아니면 과속방지턱 같은 데 지날 때 그 핸들이 좀 약간 그 헐렁헐렁한 느낌, 하체가 좀 쫀쫀하지 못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확실히 그 로우암이 이제 부싱이 터져 있다 보니까 로우암 교체한 것만으로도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활대 부싱이 아무래도 이제 좌우 그 균형을 좀 바운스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활대 링크하고 부싱을 간 것도 승차감에 좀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아요.
약 500m 전방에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승차감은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로우암하고 활대링크, 부싱 이 세 가지만 갈아도 확실히 소음은 완전히 없어졌고, 그리고 승차감도 새 차는 아니지만 새 차 같은 그런 쫀쫀한 승차감을 어느 정도는 회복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는 후륜 쪽에 활대 링크하고 부싱은 그거는 굳이 리프트 없이도 차 밑에 이렇게 들어가서 가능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너무 깊숙한 곳이 있는 부품이 아니다 보니까 크게 위험하지 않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후륜 쪽 활대 링크하고 부싱은 나중에 날 좀 풀리면 그때 셀프로 또 작업을 할 때 한번 어떻게 작업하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또 날씨도 많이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셀프 정비하는 방법도 소개해 드리고, 그리고 차량 유용하게 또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